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자, 이제 봄이 점점 더 많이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래도 환절기 건강 조심 잘하고요. 자, 성경 읽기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저번 주는 우리 여호수아서까지 끝났고 오늘은 사사기 들어갈 거예요. 사사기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제멋대로 행했고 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왕이신데 무척 슬퍼한 그런 성경 이야기인데 부모님들과 같이 잘 읽어보길 바라고요. 자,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 예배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작 기도할게요. 예쁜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순절을 맞이해서 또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을 늘 기억하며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하며 오늘 예배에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되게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은요, 친구들과 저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도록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아주 잘했어요. 자, 이 시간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네, 잘했어요. 자, 숨차죠? 자리에 앉아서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게요. 자, 오늘 기도는 우리 전보라 선생님이 기도해 주실 거예요. 자, 예쁜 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늦잠 자지 않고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그 마음을 기뻐 받아주세요. 오늘 목사님께서 전해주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자양분이 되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믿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아이들마다 다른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헤아려 주지 못한 상처나 걱정이 있다면 그 마음도 오늘 이 시간 치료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올해가 되어 유치부 재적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목사님과 교사들 그리고 부모님들의 기도가 모여 더 많은 어린이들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니다. 아멘.
네, 잘했어요. 자, 이제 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저분 누군지 알아요? 아, 맞아요. 마친 친구도 있는데 영국의 여왕이에요. 저분이 지금 한 94세 됐을 거예요. 되게 오래 살죠? 장수하는 여왕인데 영국 사람들은 이 여왕을 무척 소중하게 생각해요. 여왕을 위해서 왕관도 만들었고요. 여왕이 타고 다니는 마차도 있어요. 그리고 여왕이 살고 있는 궁전도 있어요. 그리고 여왕을 지키는 저렇게 병사들이 있어서 여왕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여왕을 귀하게 떠받들고 살고 있어요. 국민들이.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자, 하나님을 우리가 왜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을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시편 145장 1절 말씀. 아멘. 자, 이 왕은요, 남유다의 히스기야라는 왕이에요. 근데 왕이 지금 뭐라고 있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라고 찬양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천지를 만드시고 천지를 잘 다스리라고 사람들을 만드시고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종이었던 400년 동안 이집트에서 종살이했던 백성들을 끌어내셔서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가서 잘 살 수 있도록 땅도 주시고 나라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왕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은 진정한 왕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많은 왕 중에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한 아주 으뜸이 되는 왕이었는데, 그럼 백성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우리 PPT를 보면 백성들은, 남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상을, 그 나라의 가나안 땅에 있었던 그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보고 따라하게 됐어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갈라졌다 그랬죠. 북이스라엘은 이미 우상을 너무 많이 숭배해서 나라가 망할 지경에 놓여 있고요. 이쪽에 남쪽에 있는 남유다도 보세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정말 살아있지 않은 죽은 신들을 저렇게 섬기고 있는 거예요. 자, 어때요? 히스기야 왕이 볼 때 너무나 가슴이 아팠어요. 히스기야 왕이 볼 때 저렇게 가슴이 아팠는데 하나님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겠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저 우상들을 다 깨부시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도 남기지 말고 이스라엘에 있는 우상들을 다 깨부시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집들을 다 없애버려라. 그걸 산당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집들을 다 없애버려라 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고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나만을 섬겨라. 그래야 너네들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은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왕이었기 때문에 우상을 다 없애버렸어요. 자, 그리고 할 일이 뭐죠? 자, 우상을 없애고 할 일이 뭐겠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그때 있던 성전이 다 이렇게 뭐 좀 무너진 데도 있고 고장난 데도 있고 부족한 데도 있었을 때 성전을 다 올바르게 다시 고치라고 얘기했어요. 부하들한테 명령해서 성전을 아름답게 다시 꾸민 다음에, 자, 저기 보면 저게 뭘까요? 자, 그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고요. 또 사람들도 목소리와 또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어요. 그리고 제단을 쌓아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아주셨고 정말 기쁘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친구들 집에서 동영상으로 예배 잘 드리고 있죠? 빨리 하루빨리 교회에 나와서 우리 친구들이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고요. 예배 드리면서 찬양과 율동도 열심히 해야 되고요. 또 기도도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 집에서 막 우리 동영상 할 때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기도할게요. 예쁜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집에서 동영상으로 예배 드리면서 또 예배를 바른 자세로 잘 드리게 하시고 열심히 찬양과 율동을 하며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주일도 하나님 코로나와 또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 친구들 학교 갈 때 유치원 갈 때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가정과 일터에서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하며 사순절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그것을 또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에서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축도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축도하고 나서 저번에 선생님들이 집으로 보내줬던 우리 공과 공부 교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끝나고 이번 주 공과 공부에 대한 설명이 있을 거니까요. 집에서 예배 끝난 다음에 엄마랑 공과 공부 잘 만들고 잘 만들어서 사진으로 찍어주는 친구들은 우리 선생님들이 선물을 보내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는 꼭 공과 잘 만들어서 사진 찍어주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네, 축도하고 예배 마칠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친구들과 가정과 또 유치원과 우리 선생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우리나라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은 공과 시간이에요. 자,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라고요. 자, 이 부분을 국어에서 뜯어놓고요. 자, 요거 하나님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뜯어놓으세요. 그리고 스티커 뒤에 스티커북에서 요 세 가지 친구를 뜯어놓으면 돼요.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분이세요. 왜냐하면 이 세상을 어때요? 만드신 분이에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서 구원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신 분이고요. 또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신 분이기 때문에 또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친구들을 돌봐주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자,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기 위해서 자, 우리 하나님이라고 적혀 있는데 뒤에 이거를 풀칠을 해서 자, 풀을 뜯어서 자, 풀칠을 해서 자, 여기 이렇게 붙이면 돼요. 자, 붙여서 이 하나님을 자, 여기다 이렇게 끼워 볼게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끼워서 위로 이렇게 올려 볼게요. 자, 어때요? 자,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되기 위해서 자, 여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또 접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 첫 번째 그림은 뭐죠? 첫 번째 그림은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설교를 들어야 되죠? 자, 이게 스티커북에서 하나님이라고 적혀있는 자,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여기 붙였어요. 자, 어때요? 자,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잘 들어야 되겠죠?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림은 뭘까요? 네, 두 번째 그림은 네, 열심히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에요. 자, 우리가 찬양할 때 어떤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 되죠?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리면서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 돼요. 자, 우리 가운데에다가, 자, 가운데 비어있는 데다가 우리 친구, 하나님을 소중하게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는 친구의 친구를 여기다 이렇게 붙였어요. 자, 이 친구는 하나님을 소중하게 기뻐해 드리는 친구고요. 자, 세 번째 그림은 기도하는 그림이에요. 자, 기도하고 있을 때, 자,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하나님을 만나는 기쁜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기뻐하실 거고요. 늘 우리 하나님 친구들과 같이 하는 하나님이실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이렇게 또 접어볼게요. 자, 여기 떨어졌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이거는 껴놔야 되고요. 자, 여기 보면, 자, 우리 이제 누구누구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자, 우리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예배 말씀을 잘 듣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또 기도도 하나님을 만나는 마음으로 기쁘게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 누구누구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이렇게 쓰면 돼요. 자, 여기 누구누구는 자기 이름을 써보시고요. 이름을 못 쓰는 친구들은 나중에 엄마한테 어머니께 써달라고 하면 돼요. 자, 여기 자, 누구누구는 자기 이름을 써서 누구누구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자, 이렇게 자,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오늘 만들기 아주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또 다음 시간에 공과 공부 즐겁게 만들어 볼게요. 자, 하나님을 소중히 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안녕.